저희 금호고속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.
아, 근데 차가 진짜 막혔나 봐. 소문난 분식에서 만나요? 그걸 보면서 너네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.
아, 난 살 빼고 나올게.
아, 아 그래? 안 나오겠다. 너네 찍찍이야, 국이야?
난 노상관. 나도.
그래? 그럼 구워도 돼?
좋아.
땡썰라. 다음엔 내가 밖에 앉을게.
아니야.
그래. 어릴 때 먹는 탕수육 맛 나다.
얘는 그냥 밀가루야. 정말 곱게 된다. 와, 짜장 냄새 미쳤는데?
근데 왜 이렇게 많이 잘랐어, 은혜야?
미안. 난
짱.
이젠 뭐라 뭐라 안 해. 아, 진짜? 응. 맨날 나와.
근데 양이 진짜 많다.
짜장 먹어.
여기에 호떡집이 있다고?
봉고차 한 대 나와서 뭔가 찰 것 같은데. 나 아직도 상냥입니다.
많이 사지만 말자.
맛만 보자.
그래, 한 네 장 사서.
어? 여기 있었는데 저기로 갔나 보다. 장사 잘 돼서.
맞네.
건물로 가셨구나.
대박이다. 삼 대째면은.
내 거친 숙소고요. 너무 힘들어서 못 일어나겠다. 근데 얼핏 구치소 같기도. <laughs>
혹시 뭐 잘못했어 너네?
그 저기 약간 마지막 입술 느낌 나는.
너네 어떻게 들어온 거야?
그렇게 찾던 식혜가.
찾았다 내 식혜.
음, 그냥.
모르겠어.
응.
건강해.
응.
군산 사람들이 이런 걸 좋아하나?
어떤 매력인 거지? 근데 맛이 없진 않거든?
난 맛이 없는데? 잘 모르겠다는. <laughs>
미친 사람 아니야?
아, 어떡해.
아, 너 옷에까지 흘렸어?
음, 이거 쫙 흘렸잖아.
야, 너 빨리 가서 닦고 와, 세면대 가서.
어, 그래, 그래.
응. 난 너 팔에만 흘린 줄 알고 사이코패스 같이 찍은 거야.
아예.
나 이거 맛없어. 야, 어떻게든 해볼라 했는데 맛이 없어.
응. 내 스타일 아니야.
응.
이거 안 넣을 거지 브이로그에?
왜? 난 유명하지도 않은데?
그래도.
맛이 없다고 한 사람도 있을 수 있지. 근데 내가 명예훼손을 한 건 아니잖아.
거기.
너, 너.
너, 너.
<laughs> 네.
거기가 마취가 돼.
네, 네.
근데 우리 엄마는 좋아할 듯?
말투 왜 이렇게 웃기냐? 어?
아, 이거 학교 끝나고 진짜 자주 먹었는데.
아, 와, 근데 사람 진짜 많네.
어.
이거 찍지 말고 계속 계속 돌려주세요. 이쪽 거 잠깐 해드리고 빼주시고요. 네, 네, 나머지 두 분이 젓는 거는 계속 저어주세요. 굳지 않게. 나머지 두 분이 나머지 이제 남은 거 불 독차지할게요.
이게 없는 불에서 열심히 해서 이렇게 된 거야. 천천히. 얘가 좀 풀어진 다음에 자, 손님 더 들어와요. 밀고 뒤로 뺄 건데 좀 네.
마무리 도와드릴게요. 저기 앞에 가가지고 저기 모양 하나 골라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얘도 여기다 놓고 원 없이 돌려. <laughs> 그렇지. 여기도 조금만 천천히 들어가면 이제 원 없이 돌려야 돼.
안녕히 계세요. 네.
다 다른 거 골랐다잉.
오, 어, 근데 너 진짜 너 같은 거 골랐다, 은혜는.
나는?
나도.
너는 뭐야?
나는 괜히 잘 부시고 싶은 거 골랐어.
<laughs> 그래 보여. 그래서 너 같은 거 같아.
살얼음의 씹혀. 씹혀. 은혜도 먹어라.
진짜 맛있다. 아! <laughs> 개같이 멸망.
나는 뭔가 할 것 같아.
너는 못하면 안 돼.
그런 것도 있어? 안 할래.
못하면 죽는다고 생각하고 해봐. <laughs>
이십오 년도 거 딱 얻었으면 버릴 텐데 아깝잖아요.
그러네요.
귀엽게 생겨가지고. 우리 손님 지금 과거 일 년 전 여행을 하고 계신 거야.
그러니까요. <laughs> 이게 시간 여행.
시간 여행이죠.
조금만 더 시원했어.
진짜.
목소리 너무 청아.
그니까 목소리 진짜 좋으시다.
여기까지 왔네.
아니 인형 같아.
뭐야 얘?
진짜 인형 같아.
엘지비티야? <laughs> 찍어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.
거기서 드라마도 찍고 영화도 찍었어요. 그다음에 티비엔 불시착, 사랑의 불시착.
거기서 찍었어요?
예.
아, 진짜.
형님 후배였네. 뭐? 형 거기 나왔냐? 형 몰라.
이게 박대예요?
예. 이게 이제 회 대신에 박대 더 놓은 거예요.
진짜?
장가를 안 갔으면 나는
맛있어?
안 시켜. 억지로 돼 나와. 그렇게 들어.
아, 그래? 건물이 왜 이쁘다.
근데 이쪽 길이 진짜 예쁘다.
여기는 뭐야?
갑자기?
여기 파인 다이닝 같은 건가?
근데 약간 썩 영이 좋지 않아. 자, 이제 이 수련회 같은 방을 나가겠습니다.
감옥 같은 방. <laughs> 구치소 같은 방.
예쁘다. 왜?
어. 아, 총이 있네.
엄마가 진짜 웃겨. 은혜.
네.
은혜 손. 소주야, 소주가 패브릭이.
어, 오렴.
낚시하는 애들도.
아니, 출근하기 싫은 거야.
짱 귀엽다.
얘네도 귀여워.
난 얘가 너무 귀여워.
걔 귀엽지?
어.
얘 할까?
얘가 좋은 것 같아.
얘를 할게.
우와, 초원사처럼 되어 있네. 너무 귀엽다.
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귀엽다. 너 스타일이야.
튀김이 와사비랑 잘 어울린다는 걸 처음 알았어.
왜 이제까지 안
아니야, 텐동으로 이행시 해봐.
텐 중에
동.
동그라미 열 개.
기세로 밀어붙여. 개그는 기세다. 반복과 기세.
그렇지.
아이유맛.
사람들이 서울로 모이겠어.
근데 나라에서 그래서 청년들 살리려고 뭐 만들긴 하더라.
그 뭐 지방 가서 애기 낳으면 집도 주고 차, 차는 안 줘.
그래서 집을 주네?
어.
아, 매운 잡채만 먹어도 돼. 사장님, 저 매운 잡채 두 개만 주세요.
은혜야, 너가 여기 앉을래?
네, 안 맵게 할게요. 아, 맛있었으면 좋겠다.
우와!
아, 아, 너무 엄청 많이 주셨나.
감사합니다.
진짜 오랜만이다. 우리 할머니 아니야?
어, 나 할머니 없는데.
나도 없어.
돌아가셨어.
맞아.
나도 없어.
우리 다 있었는데.
나는 없었어.
그니까.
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나 태어날 때부터 그러니까 내가 죽음을 보지 못했어.
아니야, 없을 수는 없어. 나도 죽음을 본 분은 한 분이야.
난 네 분 다.
왜 계속 배틀하는 거야? 근데 어릴 때 안 부러웠어? 할머니 댁 갔다 와서 막, 나 진짜 막 엄청 부러웠거든, 맨날.
나 너무 부러워했어.
뭔가 할머니들은 애들을 똥강아지라 부르잖아.
그게 부러웠어?
아, 나도 강아지라 불러줘.
근데 나는 시골 가는 애들이 제일 부러웠어 싶어서.
너 이제 군산에 생겼잖아, 할머니.
걔네 찾아뵈야겠다.
잡채인데 매운 잡채. 나는 그냥 당면만 생각했는데.
그러니까 이게 서울에 없잖아.
어.
그래서 생각이 나더라고, 나는.
음? 맛있다.
응.
집에 잡채 있으면 약간 이거 매콤하게 해 먹어도 되겠다.
그런 생각을 못 해봤잖아, 그치?
응.
음.
어떻게 휘리릭 하셔서 이렇게 나오지?
즉석이었지?
우리 눈앞에서 당면을 퍼부셨어.
어, 실력자다.
근데 마음에 들었나 보다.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신 거야.
이거 포장하면 집 갔을 때 우동도 있겠지? 아, 난 이게 제일 맛있다, 군산에서.
따로 포장 안 되나? 구나.
맛있어요. 네. 자, 주에 행복하게 해줄게. 하나, 둘, 셋.
근데 웃음이 절로 나.
주야, 나 미안한데 고터에서 라면 못 먹겠어.
너 근데 섣불리 그렇게 말하지 마. 이따 버스 타가지고 차 밀려서 몇 시간 후에 도착하면 왜 아까 라면 먹어? 파이브 가이즈.
파이브 가이즈. 끝나지 않은 여행.